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진짜 대한민국 중앙선거대책위원회 가짜뉴스 대응단입니다. 5월 7일 수요일 연휴간 민주파출소 제보 및 주요 대응 현황 브리핑하겠습니다. 먼저 이재명 후보 선거법 파기 항소심 첫 공판 기일이 6월 18일로 연기된 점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특정한 국민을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또는 사회적인 이유로 선거권과 피선거권을 행사할 수 없도록 해서는 안 된다라는 헌법 정신을 반영한 결과라고 봅니다. 먼저 5월 2일부터 6일 사이에 5,516명이 방문했고 1,938건의 제보가 접수됐습니다. 매체별로는 네이버가 19.09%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그 뒤로 유튜브 16.67%, SNS 15.07%, 현수막 6.66, 커뮤니티가 6.50 순으로 제보되었습니다. 연휴간 있었던 주요 제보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에 대한 살해 예고 및 살해 선동글이 지속적으로 유포되고 있습니다. 우선 5월 2일 페이스북을 통해 이재명 후보를 겨냥한 살해 예고 게시물이 유포되고 있다는 제보가 다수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게시자는 지옥 잘 가라 등의 표현을 사용하며 명백한 살해 의사를 드러내는 위협적인 글을 반복적으로 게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5월 5일에는 DC인사이드 국민의힘 갤러리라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살해를 선동하는 글이 유포되고 있다는 추가 제보가 접수되었습니다. 해당 게시자는 과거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피습당했던 영상을 공유하면서 이건 말곤 답이 없어 보이면 추천 등의 문구를 통해 살해 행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민주파출소는 현재 관련자에 대해 법적 조치를 준비하고 있다는 점 보고드립니다. 전 국민 계몽운동 명칭의 허위 전단지가 유포되고 있다는 제보입니다. 선거를 앞두고 특정 정치 세력을 비방하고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내용의 전단지가 배포되고 있다는 정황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연휴 기간 중 다수의 제보에 따르면 신원을 알 수 없는 인물이 옥외 게시판을 돌며 전단지를 부착하는 장면이 포착되었고 해당 전단지에는 선관위 부정선거, 공산화, 민주당 간첩법 개정, 예산 삭감 등과 같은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전단지 내용은 민주당을 공산 세력과 연결시키고 윤석열 대통령을 옹호하려는 극우 성향의 선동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전 국민 계몽운동이라는 명목 아래 유포되고 있습니다. 민주파출소의 확인 결과 해당 전단지를 배포한 단체는 중국 유학생은 100% 잠재적 간첩, 사전투표 노, 오직 대만식 수개표 등의 구호가 담긴 현수막도 도심 곳곳에 설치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가짜뉴스 대응단 주요 대응 현황 보고드리겠습니다. TV조선 펜앤마이크에 대해서 언중위 제소 등 언론 대응 보고입니다. TV조선은 지난 5월 2일 더불어민주당 의원총회에서 백혜련, 김동아 의원이 최상목 전 부총리 탄핵안에 반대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그러나 두 의원은 해당 보도 내용이 사실과 다르며 탄핵에 반대한 적이 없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또한 펜앤마이크는 4월 25일자 사설에서 일제강점기 당시 대한민국의 국적이 일본이었다는 주장을 전개하며 관련 내용과 무관한 이재명 후보의 사진을 삽입해 보도하였습니다. 이는 언론중재위에 제소했습니다. 여론조사 인용 보도와 관련해서는 오차범위 내 결과에 대해 순위를 단정적으로 표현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디지털타임즈와 더 퍼블릭은 오차범위 내에 있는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 어떠한 설명 없이 우세를 단정적으로 보도함으로써 유권자에게 유불리한 영향을 줄 수 있도록 보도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에 이의 신청을 제기하였습니다. 스카이데일리와 관련해서 2월 27일 언론중재위에 합의한 단독 이재명 대규모 전쟁으로 인간 개체수 줄여 보도에 대한 반론 보도 게재와 관련해서 3월 7일까지 이행하기로 한 합의사항이 5월 2일에야 뒤늦게 이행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언론중재위원회 중재 결정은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을 가지며 정해진 기한 내에 이행하지 않을 경우 1일 50만 원의 이행지체금을 발생합니다. 우리는 언론이 책임있는 자세로 합의사항을 성실히 이행하기를 기대하며 해당 지체금에 대해서는 민사소송을 통해 정당한 법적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5.18 민주화운동과 관련해 북한 개입설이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유공자라는 등의 허위사실이 지속적으로 유포되고 있는 네이버 카페, 블로그 등 10여 건에 대해서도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민원을 신청하였습니다. KBS 라디오 전격 시사, TV조선 시사쇼 정치다 등 편향 왜곡 방송 사례에 대해 선방심의 심의 신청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연휴에도 방송의 편향적인 진행은 지속되었습니다. 5월 2일 KBS 1라디오 전격 시사에 출연한 한 패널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를 대상으로 사실 왜곡 발언을 일삼았고 파기환송심 관련 내용 토의에 있어 재판에 대한 자의적 해석을 하였습니다. 어떤 사람이든 재판은 공정하게 받을 권리가 있고 심각하게 침해한 것입니다. 같은 날 SBS 보도 김태현의 정치쇼에서 출연한 김재섭 국민의힘 의원 또한 이재명 대선 후보와 더불어민주당을 대상으로 사실을 왜곡해서 발언하였고 공포심을 조장하는 허위 발언 또한 했습니다. 위와 같은 사례들은 방송은 재판이 계속 중인 사건을 다룰 때에는 당사자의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하지 않도록 유의하여야 한다는 방송심의에 관한 규정 제11조 재판이 계속 중인 사건을 위반한 것입니다.
5월 2일 YTN의 뉴스스타의 스타트에 출연한 패널 또한 같은 규정을 위반하여 3개 사례 모두 선방심의에 심의 접수하였습니다. 또한 김재원 국민의힘 김문수 대통령 후보 비서실장은 5월 5일 KBS 1라디오 전격 시사에 출연하여 이재명 대선 후보와 민주당을 대상으로 사실을 왜곡하여 발언하였으며 여론조사의 결과에 대해 언급하면서 조사 의뢰자, 조사 일시, 조사기관 단체명 등 사항을 시청자에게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도록 발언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선거방송 심의에 관한 특별규정 제18조 여론조사의 보도 제2항을 위반한 사항으로 선방심의 심의 요청을 접수했습니다. 이 외에도 TV조선의 시사쇼 정치다 프로그램은 5월 2일, 3일, 4일, 5일 연달아 출연한 패널 수 및 발언 시간에 대한 형평성에 어긋나게 진행하였으며 이는 불균형 패널에 대한 공정성, 객관성 위반 사항으로 4건의 선방심의를 제기하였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clears throat> 다음으로 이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그라운드 C, 이봉규 TV 등 유튜브 채널에 대한 대응 보고입니다. 연휴 기간 선거 관련 허위정보 유포 및 후보자 비방 콘텐츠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한 결과 다수의 보수 성향 유튜브 채널들의 선거법 위반 혐의가 발견되었습니다. 특히 그라운드 C 채널은 이재명 후보를 베네수엘라식 독재와 연결짓는 내용을, 이봉규 TV는 특정 후보가 돈 세탁과 불법 자금 수수 행위를 한다는 근거 없는 주장을 포함한 콘텐츠를 게시하였습니다. 또한 전한길 뉴스 채널은 성소수자 할당제 관련 허위 정보를 유포하고, 강신업 TV는 존재하지 않는 BBC 방송의 총평을 인용해 허위 사실을 공표한 것으로 확인되어 구글에 신고 조치하였습니다. 또한 최근 <clears throat> SK텔레콤 유심 해킹 사태와 이재명 후보를 악의적으로 연결시키는 허위 조작 정보가 다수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확산되고 있습니다. 배승희, 이봉규 TV, 김사랑 등의 채널은 민주당과 이재명이 선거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SK텔레콤 해킹 사건을 일으켰다. 코나아이가 유심을 제작해 SK텔레콤으로부터 대금을 선 지급받아 수백억 원의 자금을 유출했다는 등의 근거 없는 허위 주장을 유포했습니다. 사실 확인 결과 코나아이는 SK텔레콤에 유심칩을 공급하지 않았으며 해킹과 선거자금 사이의 연계는 완전히 허위사실이었습니다. 또한 일부 채널은 SK텔레콤 해킹이 부정선거를 준비하기 위한 것이라거나 교체될 유심칩에 중국 통제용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다는 등의 황당한 음모론을 제기하여 해당 내용들을 수집해 구글에 신고 접수하였습니다.
또한 선거기간 중 주요 유튜브 채널들의 공직선거법 위반 패턴을 분석한 결과 대법원 파기환송 판결을 유죄 확정으로 왜곡하는 허위사실 공표, 이재명 후보를 범죄자, 전과자로 지칭하는 비방행위, 상대 진영 인사들을 시체, 곰팡이 나는 사람들로 표현하는 인신공격성 발언, SK텔레콤 유심 해킹 사태를 선거자금 마련, 코나아이 수백억 자금 유출, 부정선거 준비 등으로 왜곡하는 악의적 음모론 유포가 특히 빈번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러한 악의적 가짜뉴스 유포 채널에 대해 구글 신고와 함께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 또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등으로 법적 대응을 적극 추진할 예정임을 밝힙니다. 다음으로 후보자 성명 포함 불법 현수막에 대한 대응 보고드립니다. 서울 송파병 지역에서 대법 유죄 취지 파기환송 이재명 후보님 사퇴하십시오 라는 내용의 현수막이 개첩되어 있다는 신고가 민주파출소에 다수 접수되었습니다. 확인 결과 해당 현수막은 국민의힘 소속 김근식 송파병 당협위원장이 개첩한 현수막으로 해당 현수막은 이재명 후보의 이름을 적시해 대통령 선거에 영향을 미칠 의도를 명백하게 인지할 수 있는 불법 현수막입니다. 우리 위원회는 해당 현수막을 공직선거법 제90조 제1항 위반 혐의로 즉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이를 신고하였으며 해당 현수막들이 철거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또한 향후 유사 사례가 재발하지 않도록 선거관리위원회에 강력한 대응을 요청하였음을 밝힙니다. 다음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입니다. 국민의힘 대선 주자 거짓말 시리즈 22번째입니다. 지난 5월 3일 국민의힘 대통령 선거 후보로 선출된 김문수 후보는 과거 극우 행적이 부각되는 것이 부끄러우신 모양입니다. 심지어 지난 4월 24일 국민의힘 경선 맞수 토론에서는 자유통일당 전광훈 목사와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고까지 주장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과거에 자신을 부정하는 거짓말을 한다고 해도 과거는 지워지지 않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2020년 1월 31일 전광훈 목사와 함께 자유통일당을 창당했습니다. 심지어 김문수 후보는 그날 100번 김구 기념관에서 열린 창당대회에서 당대표로 추대되기까지 하였습니다. 같은 해 3월에는 사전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구속된 전광훈 목사의 석방을 요구하며 울먹이고 눈물까지 흘리기도 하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문수 후보는 전광훈 목사가 계셨더라면 우리는 아프지 않았을 것, 주사파 모두 체포하고 전 목사 석방을 하나님께 기도하자는 극우적 발언을 쏟아내기도 하였습니다. 과거 행적뿐만 아닙니다. 최근 2025년 2월 14일 2025년 2월 14일 대정부 질문에서 김문수 당시 고용노동부 장관은 전광훈 목사에 대해 우리 대한민국의 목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목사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자유통일당 대표까지 지냈고 전 목사를 위해 눈물까지 흘렸음에도 김문수 후보는 이제 와서 자유통일당 전광훈 목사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뻔뻔스러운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적에 김문수 후보가 대선 후보로 선출되는 상황이, 그리고 또 단일화를 명분 삼아 그를 쫓아내겠다고 하는 그 모습이 국민의힘의 현재 민낯입니다. 다음 국민의힘 대선 주자 거짓말 시리즈 23번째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지난 5월 5일 자신의 페이스북 SNS를 통해 세계 1위 e스포츠 선수 페이커가 촬영했던 스튜디오에서 선거운동에 사용할 공식 프로필을 촬영했다며 페이커의 공식 세리머니 포즈인 쉿 포즈를 따라하는 사진과 내가 책임질게, 끝나 끝나 라는 설명과 함께 본인의 사진과 페이커의 사진을 함께 업로드하였습니다. 페이커가 김문수 후보와 전혀 관계가 없음에도 김문수 후보와 페이커가 어떤 관련이 있는 것처럼 페이커의 발언과 포즈를 따라하고 그의 사진까지 업로드하며 오해를 살만한 게시글을 의도적으로 올린 것입니다. 이에 대해 페이커 선수가 소속된 T1 측은 6일 페이커 선수는 어떠한 정치적 입장, 정당 혹은 정치 캠페인과 무관하다며 게시글 삭제 등의 조치를 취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콜드플레이가 자신을 대통령으로 지지했다는 조작 영상을 올린 나경원 후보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이미 온라인상에서는 페이커 선수가 선거 유세에 사용되는 걸 원치 않는다, 엄한 사람 이용하지 말라, 불쾌하다는 등의 게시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해외 토픽감 국제망신 사례는 시리즈로 제작해도 될 정도입니다. 이상입니다.